자, 가보겠습니다. 제칠 회 에이스 동아리 내전리그 결승전 삼 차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조합은 그대로 나올 것 같아요. 장건혁이 두 개 치지 않았나요? 한 개 쳤어요? 두 개 치지 않았나? 정확히 기억은 안 나네요. 일단은 뭐 조합이 크게 달라질 것 같진 않아요. 주요가 되는 신준섭, 신준섭, 신준섭. 일단은 무톰보님 팀이 그렇게 조합을 바꿀 것 같진 않은데 굳이 바꿨어요. 일단 굳이 조합을 바꿨어요. 일단은 원래 농구에서는 통한 전략은 계속 쓴다, 이게 그 국룰이거든요. 예, 농구 뭐 엔비에이 봐도 통한 전략은 계속 써야 막힐 때까지 쓰는 게 국룰이긴 해요. 근데 이제 전략을 바꿨거든요. 한번 어떻게 될지 한번 기대를 해보죠.
자, 부금도 약간 어둡네. 지금 딱 분위기에 맞게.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신, 신준섭이 나왔는데, 아, 이거 또 들어가면 안 돼요. 지금 계속 일, 이, 삼 세트 공통적인 스타트가 뭐냐면은 무톰보님이 고민구가 먼저 점프를 따내고 바로, 바로 이제 삼 점 정대만 삼 점 라인으로 뛰고 바로 잡아서 catch and shoot, 이거를 하고 있거든요. 첫 번째 스타트가. 근데 일 차전은 들어갔고 이, 삼 차전은 지금 안 들어갔어요. 그리고 사실 안 들어가는 게 맞고, 사실 처음에 이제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는 슈팅이 원래 잘 안 들어가잖아요. 예, 여기서 이제 스포님 팀이 이기면은 쉬워 보이진 않죠. <laughs> 이기면은 이제 무톰보님 팀이 전략을 수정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스크린 너무 단단해 보이죠? 쉽지 않아 보이죠? 자, 일단은 굳이 삼 점을 지금 노릴 필요는 없어요. 일단 점수차가 많이 벌어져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근데 듀얼가드님도 이제 김수겸하고 뭐 그러시다 보니까 삼 점슛 룬이 그렇게 막 딸리거나 이럴 것 같진 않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삼 점 일단은 여, 그 여건이 되면은 많이 쏘실 것 같아요. 일단은 신준섭을 쓰는 게 두 가지 효과가 있는데, 한 가지는, 한 가지는 당연히 정대만과 같이 삼 점 슛을 넣어줄 수 있다.
이기겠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정대만이 무조건 신준섭한테 붙어야 되거든요.
어떻게 된 거냐? 날 오던 대로 받아들이겠다고 하지 않았나?
그렇기 때문에 서태웅이 쓸 수 있는 공간이 넓어져요.
인사이드에. 아까 같은 경우는 약간 장건혁은 조금 공을 잡을 때까지는 내버려두는 이런 느낌으로 정대만이 서태웅을 막아주고, 그 다음에 골 밑에서 서태웅이 덩크를 들어오면은 이지선다로 막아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선불 후불 나눠서 막아주고 이렇게 막았었는데 그거는 안 돼요. 서태웅이 과감하게 정병욱이랑 일 대일을 하면서 넘어뜨린 다음에 그냥 덩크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점수차가 조금 벌어지긴 했죠. 저렇게 정대만이 저렇게 신준섭에 딱 붙어야 돼요. 저렇게. 그 자꾸 일단, 일단은 서태웅한테 안 가고 있죠. 이거는 이 점은 줘도 된다. 이 점은, 이 점은 그냥 주자. 잠깐 이런 전략 같긴 하거든요. 지금 오랫동안 서태웅한테 정병욱이 안 붙은 거 보면은 실수는 아닌 것 같아요. 일부러 안 붙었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아, 좋아요. 선브룹을 나눠서 잘 블락을 했죠. 자, 사 점 차. 사 점 차예요.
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
서태웅한테는 잘 안 가고 있죠. 그러면 이걸 막을 수가 없어요.
반드시 이기겠어.
자, 저렇게 너무 정대만한테 과도하게 더블팀 혹은 트리플팀까지 붙게 된다? 그러면 저렇게 정병욱이나 고민구가 저렇게 파고들어요. 빠르게. 자, 정병욱이 일단 붙어주는데, 와, 지금 스프님이 잘해주고 있죠.
실력이야.
자, 이번 풀, 자, 잘 막았어요. 리바운드는, 와, 이거 방금 궁극기 쓴 거 아닌가요, 고민구가?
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 나한테 위험이란 건 없어.
근데 스프님이 낼름 받아먹었죠.
반드시 이기겠어.
와우, 좋아요. 리바운드 가담 적극적으로 해주네요, 서태웅이. 자, 동점. 그래서 동점까지 갔어요. 돌고, 아, 이거는 안 들어가긴 했는데 서태웅이 조금 아쉬웠죠. 스틸을 누르느라고 블락을 못 봤어요. 이거는 그냥 미드레인지 올라가는 게 어땠을까요?
제법이군.
크리스님, 오케이, 나이스. 이거 그냥 한번 던져야 될 것 같은데요? 어, 노마크예요! 이게 노마크예요. 아이, 커버가 된 줄 알았는데 정대만 읽고는 있었거든요. 이렇게 할 것이다 읽고는 있었는데 바로 응수해버리면 의미 없죠.
날 오 점 이내로 막아보이겠다고 하지 않았나?
바로 <laughs> 응수를 해버리네. <clears throat>
뭐야?
자, 십칠 대 십칠 동점인데, 와, 확실히 크리스님 진짜 리바운드 잘 잡아주시죠. 아, 패스미스, 패스미스가 났어요.
말도 안 돼. 마지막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는
아, 스프 나이스 플레이. 스프님 나이스 플레이. 들어가나요? 이거는 고민구가 그냥 자리가 좋았죠.
그리고 이거는 막을 수 있다란, 아, 이것도 패스미스 또 났어요. 바로, 바로 올라가나요? Nice play, nice play. 자, 이거 지금 정대만이 궁극기고 동점이었거든요. 끌려가는 게 아니었는데도 시간을 안 끌었어요. 이건 무조건 정대만 막을 수 있다라는 판단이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좀 리스크가 크긴 했어요. 자, 이 점은 줘도 된다. 왜냐면 일 점 앞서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줘도 된다. 그리고 십칠 초 shot clock이랑 똑같이 남았죠. 이거는 스틸할 수 있는 캐릭터가 없기 때문에 조금 붙어서 패스만 조심하면 돼요. 저거 우가우가만 안 걸리면 되는데 신준섭이 궁극기가 있었죠. 와, 이렇게 되면 사 점 차. 이거는 정대만이 삼 점을 넣는다고 해도 구 초 시간이 너무 안 남았죠. 바로 올라가야 돼요, 이거는. 그래도 넣네요. 이 상황에서 집어넣네요. 제가 이 우가우가만 조심하면 돼요. 그냥 뒤로 쭉 빼야, 빼야죠. 우가우가만 조심하면 돼요, 이거는. 드리블 쳐주고. 와, 미쳤다. 아니, 지금 이게 계속 허태환을 써, 써서 막을까? 장건혁을 써서 막을까? 이랬는데 그냥 신준섭을 써서 막아버리고 같이 삼 점이 되다 보니까 같이 삼 점을 꽂아버리니까 이거 생각, 와, 생각보다 그, 조, 그 전략이 괜찮았죠. 수비가 굉장히 좋았어요. 와, 이렇게 해서 스프님 팀이 이 대 일로 앞서갑니다.